올해 APEC 정상회담이 경주에서 있죠. 정상회담의 홍보 대사를 GD, G드래곤을 김민석 총리가 임명의 소식을 며칠 전에 들었습니다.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상회담이긴 하지만 젊은 이미지도 있고 또 한국의 대중문화가 지금 전 세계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참 이게 또 아이러니아 기억하시겠지만 윤석열 정부가 뭐 마약과의 전쟁 내세우면서 연예인들을 포토라인에 세워가지고 욕보이고 사랑하는 영화배우가 불행하게 되는 그런 일까지 있었는데 아주 이율배반적인 악질적인 정부였죠. 뒤에서는 마약 관련된 큰 진짜 범죄와 정부가 대통령실이 연관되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지금 굉장히 큰 게이트가 지금 터지기 직전인데 말이죠. 자, 오늘 말씀드릴 얘기는 그 얘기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김민석 총리가 를 APEC 정상회담의 홍보대사로 임명하는 걸 보면서 뭔가 두 사람이 좀 묘하게 닮은 게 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전혀 연관성을 여러분들 못 느끼신지 모르겠지만 사실 정치인이나 대중 예술을 하는 사람들이나 그게 어떤 자기만의 퍼포먼스를 통해서, 그러나 대중들을 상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시선을 기본적으로 의식하지 않고 산다라고 하는 건 불가능하죠. 그 기반하에 자기 퍼포먼스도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 김민석 총리 같은 경우는 일찍 최연소 국회의원이 20대 국회의원이 된 다음에 아주 정치적인 우여곡절을 겪어서 아주 잘 나가던 사람이 인생이 큰 나락 겪게 되고 아주 긴 세월 야인으로 있다가 절치부심 끝에 민주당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고 이번에 이재명 정부에서 총리로 이렇게 선택이 되었는데요. 뭐 GD가 그런 정도는 아니지만 GD도 굉장히 위기를 좀 겪었잖아요. 그러나 그 위기 이후에 다시 앨범도 내고 또 이번에 APEC 정상회담으로 명실공히 오피셜한 장 안에서 세계 정상들이 같이 회의를 하는 오피셜한 장에서 홍보대사를 맡았다라고 하는 거는 특별한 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근데 그것을 부른 사람이 이제 김민석 총리였다라고 하는 게 뭔가 묘한 연관성과 또 아이러니 이런 것들을 좀 느끼게도 했어요. 그런데 이런 GD와 관련해서 그에게 중요한 어떤 그 분기점이 된 앨범이 그 위버맨쉬 앨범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작년에 발리에 가서 있을 때 GD의 그 파워라는 싱글이 나왔을 때 그 앨범에 대해서 이렇게 해변가에서 언급했었던 영상이 있는데요. 그 이후에 GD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한 번도 그 관련한 영상을 올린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APEC 정상회담 에서 GD가 이렇게 호출되는 보게 되면서 다시 또 GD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됐어요. 최근에 그 위버맨시 앨범을 냈고 콘서트도 열었죠. 제가 그 니체 강의를 오랫동안 해왔던 사람인데, 이 니체라는 책은 그래요. 그 책을 어린 왕자와 같은 책이다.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그때 읽었던 어린 왕자, 30대 읽었던 어린 왕자, 40대 읽었던 어린 왕자, 또 노년에 읽은 어린 왕자가 다른 것처럼 니체, 특히 자라투스트는 이렇게 말했다, 이런 책도 젊었을 때 읽었을 때, 중년에 읽었을 때, 장년이나 노년에 읽었을 때 그 의미도 다르게 좀 해석이 되고, 사실 좀 쉽지 않은 굉장히 수수께끼 같은 책이기도 하거든요. 잠언으로 많이 돼 있고 철학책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문학으로 분류되기도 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보면 세계문학 전집에 니체가 있기도 하고, 니체는 서양에서는 철학자로 불리기도 하지만 시인으로서도 아주 많이 불리는 사람이에요. 니체와 같은 책, 특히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와 같은 잠언서와 같은 소설과 같은 굉장히 많은 어떤 문학적 은유, 신화적인 패러디, 펀, 수수께끼처럼 되어 있는 이런 책은 어떤 철학 연구자가 지식으로 그 책을 이렇게 읽는다고 해가지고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책은 아니에요. 그건 인생에서 우리가 겪게 된 어떤 경험, 깨달음, 또 특별한 어떤 사유의 그 계기 속에서 마치 라디오의 주파수가 사이클 맞출 때 그때그때마다 다른 사이클 맞춰지는 것처럼 다르게 맞춰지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니체의 책은 일종의 그러니까 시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 GD가 낸 그 앨범, 파워 싱글도 위버맨시라고 하는 그런 컨셉 앨범, 왜 니체의 이 친구가 이렇게 주목하게 됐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됐어요. 그건 제 그냥 추측입니다. 제 추측으로는 그 자신이 겪어가는 삶의 과정, 인생의 공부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그런 과정 속에서 자기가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되면서 그때 겪게 되었던 어떤 그런 깨달음을 이런 철학적 사유, 어떤 계기로 인해 가지고 니체를 만났는지 모르지만 결정적으로 거기서 뭔가 꽂힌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경험의 과정을 통해서 만나게 된 어떤 문구, 경구, 사유라고 하는 거는 어떤 철학자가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평생 니체 연구를 하더라도 지식으로서 그것을 알게 된 것과는 다른 형태의 그 각성을 가져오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말하자면 정보와 지식이 다르고 지식이 지혜와 다른 것처럼 우리가 가볍게 어떤 사실을 정보적인 차원에서 습득하고 알 수도 있고, 그것을 자신의 어떤 삶의 맥락 안에서 지식으로 구성할 수도 있고, 인생과 이 세계를 바라보는 큰 어떤 시각적 전환, 각성의 계기로 지혜로 그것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다른 것처럼 철학자의 지식, 연구자의 지식과는 다른 이 아티스트의 자신의 어떤 경험 속에서 깨닫게 된 인생의 어떤 각성 같은 것들이 이 니체와 만난 것 같다. 그렇다고 한다면 GD가 만난 니체, GD가 만난 위버맨시는 뭐였을까요? 위버멘시라고 하는 거, 또 니체라고 하는 존재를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 니체는 철학의 전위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좀 눈여겨보는 거는 파워라고 하는 그런 노래예요. 처음에 이 노래를 우리가 봤을 때는 그 파워라고 하는 것들이 power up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대중문화적인, 대중예술적인 그런 관점에서 이걸 많이 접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그의 가사에 이런 게 있어요. Do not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이제 시간 낭비는 그만하자. 나에게 달려 있어. 뭐 나 다워줘야 돼. 뭐 이런 식의 이제 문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rove 'em all wrong. I've got all the receipt. 모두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 봐라. 증거는 혹은 수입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모두 내가 가지고 있어. 그리고 now I got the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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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일어설 힘을 나는 갖게 됐다. 그 힘을 끌어올리자. 이런 식의 이제 대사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파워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뭐냐 하면, 니체 철학에서 그 파워라고 하는 거는, 그 위버멘시라고 하는 거는, 파워를 갖게 된 인간. 사실 슈퍼맨이 아니라 위버맨시기 때문에 overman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 건데, 영어로도. 옛날에 이제 그걸 슈퍼맨이라고 또 번역했던 시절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overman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자기를 이제 극복함으로써 파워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파워라고 하는 건 자기를 극복할 수 있는 인간의 결과로서 파워가 생기는 것이기도 하고, 자기를 극복하려고 하면 파워가 있어야만 또 자기가 극복되는 것이기도 하죠. 재미있는 얘기 중에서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게 뭐냐, 자기 눈꺼풀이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게 무거운 게 아니고 자기 눈꺼풀, 졸려온 사람이 자기 눈꺼풀을 들어 올려서 눈을 탁 뜨면서 각성하는 게 제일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극복하는 게 제일 어렵다는 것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나 편견 이런 것들을 넘어서는 것이 제일 힘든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기도 한데, 자기를 넘어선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자기를 넘어섬으로써 힘을 갖게 되면 또 자기를 넘어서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만 또 자기를 넘어설 수도 있는 이런 어떤 순환관계가 존재하는데, 그렇게 해서 힘을 갖게 된 존재가 위버맨시인데, 니체는 이럴 때 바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니체 철학에서 주인의 도덕과 노예의 도덕이 이렇게 나눠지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인데, 근데 그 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잘못하면 우리는 노예가 될 수 있다. 니체는 인생의 우리 인간의 진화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낙타와 사자와 아이로 진화하는 이런 세 단계 진화론을 이제 얘기를 했죠. 대부분의 인간이 낙타로 살고 있는데 이건 노예이고, 간혹 역사에서 강력한 어떤 자유정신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등장을 하는데 그게 바로 사자다. 근데 그 자유와 비판 정신을 넘어서서 미래에 올 인류, 이게 바로 이제 그 위버멘시에 대한 하나의 메타포가 되는데 그것은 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모습은 굉장히 아이가 어때요? 유연하고 그 다음에 즐겁고 명랑하고 유쾌한 존재인데, 이 명랑하고 유쾌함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가 즐거운 존재가 아니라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삶의 질서와 원리 같은 것들을 알면서 거기에서 여유로울 수 있고 너그러울 수 있는 그런 존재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너그럽고 여유로울 수 있는 존재, 이것을 왜 니체는 아이로 비유했을까? 이것은 니체 연구자들에게 늘 수수께끼예요. 근데 니체가 여기에서 굉장히 유명한 비유를 들어요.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그 초반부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해변에서 모래성을 쌓는 아이. 근데 모래성은 쌓는 파도가 와가지고 쌓아놓은 모래성을 이렇게 다시 원천 무효시켜 버려요. 근데 아이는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고 다시 모래성을 쌓는데 파도가 와가지고 또 그것을 원천 무효시켜 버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화내지 않는다. 자, 이 수수께끼 같은 이 이야기, 이거 아이가 바보란 얘기냐? 이제 그게 아니고, 사실 니체는 서양 철학에서 자기를 망치를 든 철학, 그래서 모든 서양의 철학을 자기가 전복시키려 온 철학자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서양의 모든 지성사와 고전을 부정한 사람처럼 돼 있지만, 사실은 니체 철학의 비밀은 니체 연구만 한 사람들은 니체를 알 수가 없어요. 니체의 그 수수께끼 같은 잠언을 알려고 하면 뭘 봐야 되냐면 바로 이제 스토아 철학을 잘 알아야 됩니다. 니체가 쓰는 굉장히 많은 형태의 그 메타포, 그 니체가 얘기하는 그 위버멘시라든가 주인과 노예의 도덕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아모르 파티라고 하는 운명에 대한 사랑이라든가, 또 메멘토 모리, 오늘날 사람들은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친다, 제때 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문구가 나오는데, 이런 식의 굉장히 메타포와 같은 아포리즘적인 그런 독설, 이런 의미를 알려면 사실은 스토아 철학을 알아야 돼요. 스토아 철학의 관점에서 니체의 이 어린아이의 문장은 그 에픽테토스가 쓴 어떤 문장에 거의 똑같이 이런 형태의 어린아이에 대한 비유가 나오거든요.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함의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삶이 가지고 있는 유한성을 이렇게 자각하고 언제나 우리가 죽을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우리가 원하는 때 온 것이 아니라 우주가 원하는 때 왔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주가 원하는 때 돌아갈 수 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 내가 가지고 집착하고 있는 것들, 그걸 뭐 재산이라든가 어떤 사람이라든가 가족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도 마치 원래부터 내 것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내 것인 게 하나도 없다. 그것에 대해서 인간이 이제 망각하고 있다. 그게 바로 언제 죽을지 늘 기억하고 제때 죽어라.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 죽는다라고 하는 건 육체의 소멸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그 유한성에 대한 그 각성을 얘기하고 그것을 수용하는 것을 얘기해요. 이게 니체가 얘기하는 바로 아모르 파티거든요. 근데 이것이 어디에서 왔느냐? 바로 스토아 철학에서 왔습니다. 특히 세네카라든가 에픽테토스 같은 사람의 책을 읽어보게 되면 니체가 엄청나게 많은 철학적 모티브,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그 문장들까지 사실은 많이 훔쳐왔다라고 하는 걸 알게 돼요. 니체 단 한마디 그 얘기를 하지 않죠. 제가 니체 연구자들에 대한 논문도 많이 봤지만 니체 연구자들의 논문 중에서 스토아에 대한 얘기를 하는 사람 거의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의를 보려고 하면은 사실은 고전도 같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제 스승님이었던 황현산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 전의라고 하는 건 고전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고전인 척하고 있는 가짜 고전을 부정하는 사유가 바로 전이다. 이렇게 멋진 말도 남기셨는데, 니체가 얘기하는 그 어린아이의 그 비유 있잖아요. 해변에서 모래성을 쌓았는데 파도가 와가지고 그것을 다시 해체하고, 쌓았는데 해체하고. 이게 뭐냐 하면은 내가 뭔가 노력을 하고 아주 애를 쓰고 거기에 대해서 정성을 기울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언제나 마치 파도가 와가지고 원점 회귀시켜버리는 그런 모래성을 쌓는 장난과 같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모래성을 쌓는 장난과 같다라고 하는 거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린아이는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에픽테토스는 이런 얘기를 해요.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착각하는 것은 나에게 속하지 않은 것을 나에게 속한 것이라고 착각하는 데서부터 온다. 모든 불행은 거기서부터 온다. 다시 말하면 지혜의 시작은, 행복의 시작은 전적으로 내가 관할하고 통제할 수 있는 일과 통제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하고 나에게 속한 일, 내가 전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인생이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된다. 그게 바로 이들이 얘기하는 아모르 파티의 운명을 수용하는 거예요. 운명을 수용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그런 수동적인 얘기라는 것이 아니라 이 삶이 가지고 있는 섭리를 직시하고 그것을 수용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자, 제가 이 권지용, GD, 김민석 총리 이런 분들 말씀을 드리는 거는 내가 내일에 아무리 집중을 하고 열심히 산다 하더라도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내 의지와는 상관없는 세상의 어떤 방식들이 있잖아요. 그것에 의해서 내가 쌓아놨던 것들이 순식간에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 의해서건 운에 의해서건 어떤 무엇에 의해서건 삶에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늘 생각하고 그것을 직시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삶의 섭리가 그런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삶이 가지고 있는 느닷없는 파도에 우리가 마음으로 대비하기도 하고 준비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노여워할 일도 사실 없다는 거죠. 물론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인생이 되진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되는 사람들은 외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또 내가 뭔가 가지려고 하지만 그것이 내 의지대로 욕망대로 되지 않는 그런 세상의 일들에 대해서 조금 무심하게 되면서 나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 집중하게 되거든요. 니체한테는 이 어린아이가 예술가에 대한 비유이기도 한데, 나락으로 떨어졌던 김민석 총리나 그 다음에 큰 위기를 맞이했던 GD나 왠지 사람이 좀 여유롭고 단호하지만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인간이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파워에도 보게 되면 나에게, 증거는 나에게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모든 것은 나에게 있다고 하잖아요. 나다워지는 게 좀 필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나에게 집중하고 시간을 세상의 어떤 것에 허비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 이게 세네카하고 에픽테투스가 얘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GD는 니체의 비밀을 자신의 인생사 속에서 알게 됐다. 파워에 대한, 위버멘시에 대한, 어떻게 파워를 가질 수 있느냐, 어떻게 위버멘시가 될 수 있느냐, 그건 결국은 인간이 자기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는 것인데, 주인이 될 때 자유로워지는 것인데, 그거는 전적으로 나에게 속한 일들, 나 자신의 충실성, 거기에 집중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GD도 화이팅이고 김민석 총리도 화이팅이고, 삶의 우여곡절, 부침을 겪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이 지혜를 가질 수 있는 공부, 성찰 이런 걸 통해서 더 성장하고 자기를 극복하면서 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스토아 철학에서는 나쁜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조차도 인간을 큰 인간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계기가 된다. 그런 일이 없다라고 한다면 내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겠느냐, 이런 얘기를 수많은 사례를 가지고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힘을 갖게 된 인간이 위버멘시예요. 그냥 힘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예.